오늘의 인문학 산책 김주영 작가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너를 이해한다는 말에 대하여. 날도 좋은데 집에서 뭐하냐? 뒹굴뒹굴 하지 말고 좀 나가라. 아마 요즘 이런 말이 여기저기에서 분수처럼 쏟아지고 있을 거다. 맞는 말이다. 다만 나가라는 사람 입장에선, 뒹굴뒹굴 집에서 굴러다니는 사람 입장에선 반대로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좋은 날에 뒹굴뒹굴 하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아? 언제 또 이렇게 좋은 날에 뒹굴뒹굴 하겠어. 나도 이렇게 좋은 날에 사랑하는 음악을 즐기며 산책하는 걸 정말 사랑하고 행복하게 누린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걸 남에게 강요할 수는 없다. 그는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사람 입장은 이렇게 다르고 이해한다는 말 자체가 어떤 때는 망상에 가까울 수 있다. 누구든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말하니까 네 입장은 이해하지만 이라는 단서 자체가 이미 이해하지 못한 것을 증명한다. 이해했다면 단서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더 높이 점프하려면 손해보고 싶은 일을 찾아라. 1. 내게는 삶에서 아주 특별한 시기가 있었다. 당시 나는 평균보다 3배 이상의 돈을 벌고 있었던 시절이었지만 과감하게 다 접고 어떤 하나의 일에 1년 이상을 매달려서 아예 수입을 0으로 만들고 살았다. 2. 과장이 아니고 수입이 아예 없었다. 어릴 때도 아니었고 돈이 풍족한 상태에서 선택한 것도 아니었다. 누구보다 더 많이 벌어야 했지만 과감하게 모든 생산 활동을 접고 돈이 되지 않지만 나를 한 단계 높이 끌어줄 수 있는 그 일의 모든 시간과 가능성까지 투자했다. 3. 당연히 당시 주변에서 모두 나를 말렸다. 하지만 나는 사는 내내 당시 나의 선택이 옳았음을 느끼고 있다. 주변을 보면 성장을 갈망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나 누군가는 성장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원하는 수준으로 성장하지 못한다.
4. 이유가 뭘까? 아주 간단하다. 전자는 자신이 선택한 무언가를 할 때 전혀 이득을 고려하지 않고 전진하지만 후자는 자꾸만 계산기를 두드리며 멈칫거리기 때문이다. 손해를 절대 보지 않으려는 그 욕망이 그를 한 걸음도 앞으로 전진할 수 없게 만든다. 5. 성장하려면 무엇을 해야 하나요? 당신이 누구든 이렇게 묻는다면 내 대답은 언제나 동일하다. 기꺼이 손해보고 싶은 일을 찾아라. 그리고 실제로 인생 최악의 손해를 봐라. 네 인생의 바닥을 목격해라. 손해본 만큼 당신은 앞서 나갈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바닥과 천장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카카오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식탁 대화의 주제로 삼으면 아이의 내면을 탄탄하게 다질 수 있는 7가지 질문. 아침과 점심 그리고 저녁, 부모와 자식은 함께 하루 세끼 식사를 즐깁니다. 물론 아이가 학교에 다닌다면 점심은 따로 즐기게 되겠죠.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즐긴다라는 표현에 있어요. 해치운다, 먹는다, 혹은 한 끼 때운다라는 표현보다는 즐긴다라는 표현이 좋습니다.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지나가는 순간처럼 느껴지지만 즐긴다라는 표현은 하나하나 느끼며 경험하는 기분이 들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성장의 식탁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 시간에 서로 무엇에 대해서 말해야 하는지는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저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강요와 명령이 나쁘다는 사실만 알고 있지 무엇을 말하면 좋은지는 모르고 있지요. 아이의 연령과 상관없이 함께 나누면 아이의 내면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7가지 질문을 소개합니다. 오늘 아침 기분이 어때? 오늘 아침 단어 하나 만들까? 하루 종일 그 기분으로 살아보는 거야. 다음 식사 때 먹고 싶은 반찬이 있니? 네가 맛있게 즐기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더 정성을 다해 만들어야겠다. 요즘 뭐가 널 행복하게 하니? 혹시 그 이야기 좀 들려줄 수 있겠니? 행복은 나누면 더욱 커지는 거니까. 최근에 어떤 고민을 많이 했어? 엄마 아빠도 이런 고민이 있었거든. 우리 서로의 고민에 대해서 말해볼까?
혹시 지금 같이 식사를 즐기고 싶은 친구가 있니? 그 친구랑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우리가 즐기는 이 식사 시간을 책 제목으로 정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왜 그렇게 생각하니? 아빠, 엄마가 오늘 어떤 반찬을 가장 잘 먹을 것 같니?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지난 오랜 시간 동안 식탁 대화는 명문가의 역사에서 빠지지 않고 지켜졌던 루틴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지는 잘 모르고 있죠. 역사와 철학 등 온갖 멋진 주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더욱 중요한 건 서로를 향한 관심과 마음, 일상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가족의 역사이자 철학을 구성하는 재료가 되기 때문이죠. 에이, 바쁜 식사 시간에 무슨 대화야. 과연 아이들이 진지하게 대답해 줄까? 정말 아이 내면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을까? 온갖 고민이 실천하려는 의지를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하는 사람과 실제로 해본 사람은 전혀 다르죠. 후자는 실패를 해도 그 경험으로 아이만을 위한 특별한 하나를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화가 통하는 가정은 아름답습니다. 그건 가족이라는 강에 사랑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기 때문이죠. 김종원 작가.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7세, 8세, 9세, 10세, 육아, 초등학생, 홈스쿨링, 인문학, 식탁대화, 대화, 질문, 초등교육, 부모의 말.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매일 아침을 여는 1분의 기적. 당당한 자는 누군가 자신을 낮춰도 분노하지 않고 애써 상대를 비난하며 자신을 올리지 않는다.
당당함은 고개를 숙여도 흘러나오는 기품에 있다.